우리 모두가 세례의 형식이 아니라 세례의 본질을 살아내는 진짜 예수쟁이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사실을 반드시 유념해야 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바울이 갈라디아서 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합하다? 연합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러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본질을 구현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다는 건 다 안다는 거죠. 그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더 쉽게 번역하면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었느니라. 여러분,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참된 크리스찬으로, 참된 세례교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그리스도를 내 옷으로 입고 살아야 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그리스도의 제복을 입어야 합니다. 누가 봐도 난 예수쟁이야. 여러분, 세상에는 제복을 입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복을 입고 사는 사람들은 제복을 입고 있는 동안에 함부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의사와 간호사는 하얀 가운을 입습니다. 그 제복의 뜻은 환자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지키고 보호하고 살린다는 공식적인 다짐의 옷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그 제복을 입습니다. 경찰관들도 제복을 입습니다. 사회 질서와 국민의 생명을 절대적으로 지키고 질서를 유지한다. 그 다짐의 옷이 경찰복입니다. 군인도 제복을 입습니다. 적군이 침입하면 국민을 보호하고 국토방위를 위해서 내 생명을 버린다. 그 맹세의 옷이 군복입니다. 이처럼 군복에는 공적 의무가 수여되어 있기 때문에 제복을 입는 사람들이요, 범죄를 저지르지요. 동일한 범죄를 저지르는 일반인보다 훨씬 혹독한 세상의 비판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사와 간호사가 하얀 제복을 입고 환자를 상대로 의료 사기를 쳤다. 경찰관이 경찰 제복을 입고 끼리끼리 숨어서 거대 도박판을 벌였다. 군인이 군인 제복을 입고 지나가는 행위를 붙잡아다가 성폭행했다. 여러분, 여론의 몰매를 맞을 겁니다. 왜? 그들은 제복의 사람들이니까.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는데도 세상 사람이 저지르는 잘못보다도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왜 10배의 비난을 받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제복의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잊고 사는 겁니다. 내가 세례교인이라면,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사람이라면 나는 그리스도의 제복을 입고 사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유혹의 순간에서도, 어떤 지경에서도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을 살아갈 거야. 그때 세상은 바뀝니다. 두 번째로, 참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세례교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고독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고독과 고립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고립은요, 내가 여기도 끼고 싶고 여기도 끼고 싶고 이 그룹과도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그 사람들이 나를 끼워주지 않아요. 그래서 왕따 당하는 데서 오는 소외감이 고립감입니다. 외로움입니다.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는 이 그룹에도 끼일 수 있고 저 팀과들도 친하게 지낼 수 있고 누구와도 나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하루에 작정된 시간 동안 내가 자발적으로 나를 격리하는 것이 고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집단으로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10만 명이 모인 집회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10만 명 가운데에서 주님은 핀셋으로 찍듯이 나를 개별적으로 부르신 겁니다. 10만 명을 전부 집단적으로, 야, 그 뭐 어디 큰 운동장에 있던 10만 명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 너희들 구원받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엘리야도 그랬고요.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도 개별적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개별적으로 독대하는 시간을 가질 때만 우리는 주님과 연합하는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 모여 박수치고 찬양하고 성경 공부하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나 그거와 별도로 거기에서 나를 격리하는 자발적인 고독의 시간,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없다면요, 나는 자칫 크리스찬 군중일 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크리스찬 군중은 실체도 없다고 그랬죠. 책임도 안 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교회 다니는 많은 크리스찬 군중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삽니다. 불리하게 돈을 법니다. 그리고 십일조만 내면 면죄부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왜? 다 군중이니까. 이 군중도 그렇게 살거든요. 저 군중도 그렇게 살거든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군중에서 떨어져 나와서 내가 그리스도의 제복을 입은 예수쟁이답게 주님 앞에 나를 격리시킬 때 그 군중의 삶이 틀린 것을 알게 되고, 그 군중이 아무리 너도 이렇게 살아라고 유혹해도 내가 독대하는 하나님이 그게 아니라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연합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세례의 형식만을 내세우던 군중의 삶에 이제 마침표를 찍으십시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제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임을 잊지 마십시다. 그 제복을 입은 사람답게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자기를 격리하는 고독한 시간을 가지십시다. 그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주님께서 이 세상을 맑히시고 밝히실 것이라는 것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지 않습니까?